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원대와 강릉 원주대의 통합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최근 글로컬 대학에 선정되면서 두 대학의 통합 시너지가 더 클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이천이십육 년 출범하게 될 하나의 대학을 위한 첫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최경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강원대와 강릉 원주대 총장을 비롯해 양대학의 구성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최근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선정 후 성공적인 통합 추진을 위해 마련한 첫 모임입니다. 두 대학은 합의문을 발표하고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일일 일도일 국립대를 출범하기로 했습니다. 통합 후 학교명은 강원대학교로 하고 총장은 현 강원대에서 맡기로 했습니다. 첫 과제는 두 대학 간 벽을 허무는 일입니다. 춘천과 원주, 강릉과 삼척 등 네 개 지역에 특화된 캠퍼스 운영을 목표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캠퍼스 특화혁신 센터 구축과 행정 시스템 통합을 추진합니다. 캠퍼스 간 정보 공유와 통합을 위한 캠퍼스별 총장제와 직능별 부총장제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.
지역의 특성화 사업을 뭐 포커싱하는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캠퍼스 총장한테 자율권을 주고 캠퍼스의 자율권을 좀 높일 생각으로 있습니다.
학과끼리는 물론 캠퍼스와 지역 간 간극을 줄이는 작업에도 나섭니다. 학과 통합을 비롯해 지역 학교 협력센터 구축과 원격 교육 공동 플랫폼 개발 등이 대표적입니다. 학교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 지역의 우수인재 유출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
강원도 지역 학생들뿐만 아니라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도 보다 더 많이 지원을 할 것이고, 그것이 곧 글로컬 대학이 지향하는 학생 성공의 대학의 그 모형이기 때문에.
글로컬 대학 선정으로 앞으로 오 년간 천억 원의 막대한 예산을 지원받는 강원대와 강릉 원주대. 전국 최고의 거점 국립대로 발돋움하기 위한 힘찬 걸음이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. G1뉴스 최경식입니다.